대구시 수성구 두산동 105번지 A동 1605호 63평 대우트럼프월드 수성 아파트 경매입니다. 대구지상철 3호선 황금역 인근에 위치하는 42층 중 16층의 남동향이며 앞이 탁 트인 전망 좋은 아파트입니다. 감정가 15억에서 2차 유찰 후 3차 시작가는 7억 3,500만에서 진행하며 3차 매각일은 2025년 8월 11일이고 대구법원 경매 4계에서 진행하며 보증금 7,350만 수표 한 장과 본인의 도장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현재 임차인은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수성구 아파트 경매이며 총 6개 동 967세대수에 1763대 주차수이며 사용 승인은 2007년 4월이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이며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80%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주세요. 010-3468-0400입니다.